배우 허이재에게 잠자리 요구를 하고 거절당한 후 폭언을 한 배우로 오지호가 지목되었습니다. 뺨 때린 선배와는 다른 작품이며 유부남이며 허이재의 은퇴작이라는 힌트로 싱글파파는 열애 중이라는 드라마가 끝난 후 결혼과 동시에 은퇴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추측이 되면서 과거 오지호의 행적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환상의 커플이라는 작품에서 한예슬과 키스신에서 일부러 엔지를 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키스신을 한 번 더 찍을 줄 알았는데 감독님이 한 번으로 끝내서 감독한테 서운한 마음까지 들었다고 밝혔습니다. 프로로서 이해가 가지 않는 발언입니다. 그 외에도 드라마 추노에서 극중에 송태하와 언년이의 다소 억지스러운 키스신이 나와 시청자들의 원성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요. 실제 그 장면은 포옹을 하는 장면이었으나 오지호와 연출진들 간의 술자리에서 나온 이야기로 키스신으로 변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언년이 역의 이다해는 포옹신으로 알고 갔다가 키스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외에도 이다해가 화살을 맞아 치료의 목적으로 옷을 벗기는 장면에서 옷고름도 천천히 풀고 뒤에서 천천히 벗겼다며 예능에서 깜짝 폭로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에 오지호는 한복 입은 여자를 처음 벗겨봐서 힘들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 외에도 칠광구에서 만난 하지원과 멜로가 있었는데 아쉽게 끝났다. 키스신도 있었는데 가볍게 나와 안타깝다. 라는 말도 했으며 김혜수와 작품에서는 김혜수가 근 삼 년간 키스신을 한 적 없다며 김혜수와의 키스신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또 김혜진과의 뮤직비디오에서도 즉석으로 키스신을 만들기도 하는 등 스킨십에 대한 과한 의욕을 보였습니다. 같이 촬영을 진행한 여배우와 만나볼 생각이 있다. 결혼을 안 했더라면 고백했을 것 같은 언행도 현재 끌어올려지고 있습니다. 오지호는 결혼 후 아내가 자신의 키스신 등이 나오면 신경을 안 쓰는 듯 하면서 신경을 쓰는 것 같다고 말한 바도 있습니다. 현재 오지호는 어떠한 입장도 내고 있지 않아 논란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과연 허이재가 말한 배우는 오지호가 맞는 걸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이슈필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